주실 건가요?
빨리 핸드폰 찔러!
감사합니다.
핸드폰 찔러! 핸드폰 찔러! 준다잖아! 주는 거라고 저거!
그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잠시 후에 비대면 원격 랜선 모태솔루션 바로 진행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이시죠? 근데 일단은 간단하게 뭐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이름은 뭐 가명하셔도 됩니다.
그냥 중소기업 다니는 직장인입니다. 스물다섯 살입니다.
스물다섯 살인데 모태솔로는 아니시죠, 본인?
모쏠이요. 잠시만요.
예.
저 세팅이 덜 돼서.
그 목소리도 좋고 본인 키가 몇이지? 아, 진작에 세팅 안 하고 씨팔 뭐 했어 이거?
백팔십이요.
응? 차에서 뭐 딸딸이 쳤어?
아니 이거 잠깐만요.
본인 지금 채팅창을 보니까는 지금 창모를 닮았다는 제 이런 말에 동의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 동안 진짜 뭐 한 개도 못 딸 걱정은 아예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본인 마스크 한 번만 내려봐요.
저 못생겼네.
한번 내려봐요. 어. 아니네요. 이 정도면 훤칠한 편이지. 기만자래. 다. 다 기만자라 하고 평타 이상이라 하고. 저 키가 몇이야?
백팔십이요.
어, 충분히 금방 끝날 것 같고, 그러면은 여자한테 그 번호를 물어볼 때 어떻게 물어볼 건지 한번 지금 카메라를 보고 한번 말해볼래?
안녕하세요. 제 스타일이신데 번호 한 번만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음. 근데 오케이, 좋아.
밖에 생각 못 했는데.
그, 근데 너 정도 얼굴에 너 정도 피지컬이면은 그냥 뭐 이런 잡다한 뭐 잔재주 없이 그냥 그렇게 심플하게만 해도 어느 정도 이제 레벨의 여성은 그것만 똑바로 해도 번호를 줄 것 같아. 근데 너가 그 상위 레벨을 원한다면은 어 조금 더 살이 붙어야겠지, 그 멘트에.
네. 네.
농담도 약간 섞어가면서 진짜로 제가 목, 이제까지 목포에 살면서 진짜 목포에서 가장 이쁘신 것 같아가지고 이 말을 걸게 됐다. 혹시 뭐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왜냐면 이 여자를, 여자의 번호를 받고 원만하게 연락까지 유지가 될, 너 졸리냐? 졸려?
아니요, 저, 저 눈이 작아요, 원래.
아무튼 이렇게 원만하게 이렇게 연락까지 유지가 되려면은 어, 여자의 마음을 여는 게 중요해. 조금이나마 잠시 동안 이제 친해질 수 있는 이런 멘트가 필요하다는 거지. 그러면 일단은 출동해보자. 일단 출동해보고 감만 익혀보자. 너 처음이지?
처음이죠.
어, 일단은 차에서 내려.
목소리인데.
어, 신속히 내려. 음, 지금 한시가 급해. 근데 궁딱이 밖에서 이렇게 말 안 하는데 방에서 말 왜 이렇게 많이 하냐고 하는데 밖에서 이렇게 떠들면요, 주변에 저 주민 신고 들어와요. 성이름님, 생각을 하시고 질문을 좀 해주세요. 야, 저 후면 카메라로 돌려봐. 여자 한번 딱 물색 한번 해보게. 야, 따 씨발 지금 뭐 개미새끼 한 마리 안 보이냐. 아니, 여기가 목포에서 가장 이 내로라 할 만한 이런 번화가로 온 게 맞아? 너 개 얼레벌레 그냥 일부러 막 사람 아무도 없는 곳 온 거 아니지? 내가 막 목포 모른다고?
아, 여기 신도시예요.
뭔 신도시야.
네.
완전 그냥 유령도시가 따로 없네 이거. 오히려 백구십 넘으면 여자가 무서워할 수도 있다고? 이 친구 백팔십이에요. 예, 정말로 키에 어찌 보면 교과서입니다. 백팔십. 아니, 공원은 아주 그냥 분위기도 한적하고 야무진데 사람이 없... 어?
아, 이 씨발 또 남자네. 아니, 공원 만든 세금이 아까워! 어, 좀만 더 돌아다녀 보자.
한 분 보이시긴 한데.
그래? 어, 바로 돌진해. 그리고 너의 스타일대로, 너의 개성에 맞게, 어, 한번 시원하게 한번 질러봐. 자, 바로 투입.
저, 저, 안녕하세요. 제 스타일이셔서 그런데 번호 한 번만 혹시 받을 수 있을까요?
결혼했어요.
아, 알겠습니다.
뭐래, 뭐래.
받았어요.
뭐라, 뭐라고 깠어?
결혼했대요. 결, 결혼했대요.
결혼, <laughs> 하필 기혼자구만. 결혼은 백 퍼센트야. 원래 여자들이 보통 거절 멘트가 남자친구 있어요야. 근데 남자친구가, 남자친구 있어요라고 했을 때 그래도, 그래도 받아내야 돼.
근데, 네.
왜냐면은 여자가 일단은 당황해서, 당황해서 남자친구 있어요라는 말이 반사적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아. 결혼은 어쩔 수가 없지만은 남자친구 있어요 했을 때 한 번 더 다가가봐. 만약 진짜 남자친구가 있다? 그럼 그때 연락 안 하면 되는 거야.
생각보다 쉬운데요?
쉬워? 어, 그래. 그럼 한, 한번 너가 날개를 펼쳐봐. 아주 제대로 목포에서 너의 명성을 떨쳐봐. 그래, 너가 그리고 민수한테 아직은 한참 배워야 돼. 민수는 이 결혼, 결혼이라는 이 장벽도 넘으려고 그 벽을 기어오르는 그런 근성, 그런 것들도 너가 배워야 되는 부분이다니.
방, 네.
뭐 부가적인 뭐 잡다한 멘트 없이 이대로만 가도 되, 되겠는데 내 생각에는.
알겠습니다.
좋아. 아니 여기 무슨 저기 전쟁통 폐허 같아.
그냥 평강 가볼까요?
그래, 그 평광으로 한번 그럼 가보자.
어, 잠깐만요.
평광으로. 어. 야, 여기는 씨팔 뭐 하다하다 신호등조차도 없어. 그리고 <laughs> 전체적으로 이 한번 살펴보니까는 정상적인 주차를 한 새끼가 없어. 저 횡단보도 중간에, 야, 야, 횡단보도 한 복판에다가 저 차를 세워놓은 거는, 야, 목포는 진짜 뭐 이게 황무지 무법지대네.
차 어디다 댔었지? 아씨.
차를 씨팔 뭐 아무데나 세워두니까 <laughs> 자, 자기 차 어디 있는지도 모르지. 아이고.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아, 있어, 있어? 오케이, 그, 그, 출동해, 출동해, 출동해.
네. 아, 근데 둘이 걷는데?
어, 괜찮아. 그, 야, 둘이 걸을 때 내가 알려줄게. 저기요 불러서, 일단 친구 기분이 상하면 안 돼. 두 분 다 너무 이쁘신데, 이쪽 분이 너무 제 이상형이셔서, 그 친구한테, 혹시 이 제 이상형이신 이분 저 소개 좀 시켜주면 안 돼? 이런 농담식으로 이렇게 해도 좋고, 아니면은, 그냥, 어, 두 분 다 너무 이쁘신데, 이분이 너무 제 이상형이셔서 번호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 이렇게 친구 기분 안 나쁘게.
형 못하겠어요.
해! 어? 지금 이십 분 만에 처음으로 저기 찾은, 찾은 여잔데, 아직 여자 한 명 한 명이 귀해. 못하겠어요, 없어. 오늘은 내가 분명히 죽을, 죽음을 각오하고 나오라 했어.
일단, 형 일단 평화의 광장 갈게요.
아, 한 번만 시도해봐. 여기서 하나 따고 기분 좋은 발걸음으로 평화의 광장 향하게. 한 십 분이면 가지?
네, 금방 가요.
음, 좋아. 어우, 이 차가 야무지다.
잠깐만요.
어, 좋네. 옵션도 아주 그냥 빵빵하네. 뭐야, 너. 아니, 근데 너 이거 노래 들으려면은 씨디 넣어야 되냐? 혹시 카세트 테이프 넣어야 되냐? 아니, 이거.
유에스비로.
아, 그래? 유에스비.
어, 도착했어. 오케이, 가보자. 자, 가보자. 가보자. 야, 많다. 야, 많다. 야, 여자 세 명이냐?
아, 근데 저거는,
그냥 가서 해. 세 분 다 너무 이쁘신데. 아, 지금 여자 한 명 한 명이 너무 귀해서 그래. 어, 저기, 저기요? 부른 다음에, 어, 세 분 다 너무 이쁘시긴 한데 이쪽 분이 너무 제 이상형이셔서. 그리고 남자친구 있어요를 친구한테 물어봐. 그 옆에 있는 친구한테, 그 당사자한테 물어보지 마. 혹시 이 친구분 남자친구 있으실까요? 이러고 물어봐.
형, 잠깐만. 그, 그렇게까지 못할 것 같아.
아! 아니, 오, 아니, 오늘은 못, 알았어.
일단 물어볼게, 일단 물어볼게.
그러면 편한 대로, 너 스타일대로 해. 너 스타일대로. 오케이.
저, 안녕하세요. 아, 제 스타일이셔서 그런데 번호 좀 혹시 받을 수 없을까요?
아, 저 근데 여기 안 살아서.
아, 안 살아요. 알겠습니다. 아, 큰일 났다.
그, 그, 근데 오씨발은 좀 너무했다.
여기 안 산대요.
어, 여자, 여자분이 오씨발이라 했나? 아니, 근데, 근데 이게 너한테 이걸 바라는 건 아니야.
네?
나였으면은, 만약에 나였다면은, 어? 저도 여기 안 살아요. 혹시 어디 사세요? 이렇게. 왜냐면 마음을 열기 위해서 아무 말이나. 어, 물론 너한테 이걸 하라는 건 아니야. 근데 지금 너무 여자 한 명 한 명 머릿수가 귀하다 보니까는.
너무 떨려서.
그래, 너무 떨려? 그럼, 그럼 떨림. 근데 딱 열 번만 까요. 그러면은 떨림은 해소가 돼. 근데 문제는 지금 열 명을 물어볼 여자조차도 안 보이니까. 어, 한 명 더 있는 것 같다. 씨발, 뭐야 저거. 한 명만 좀 양보해. 저 새끼 남자 한 명이 여자 두 명 끼고 있네, 맞지? 저 한번 들어가 볼까? 남자분한테 혹시 어느 분이 <laughs> 여자친구냐고.
아,
저 한 분 남으시는 것 같은데 혹시 두 분 다 그쪽 거 아니면 한 분만 양도 <laughs> 안 되겠냐고. 한 분만 좀 인수인계 안 되냐고. 너무 욕심 부리시는 거 아니시냐고. 어, 아니면 뭐 약탈이라도 해, 약탈이라도. 아, 돌아버리겠네 씨발.
저, 안녕하세요. 제 스타일이셔서 그런데 번호 한 번만 혹시 받을 수 없을까요?
갑자기요?
아, 학생분이세요?
네, 대학생.
아, 어, 받을 수 없을까요?
네.
어, 감사합니다.
잠시만.
아, 인스타는 제가 안 해서 번호로 혹시 받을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소리 때문에 목소리 좋은 거야?
몇 살이신 거예요?
스물둘.
아, 스물둘이요? 아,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
어, 큰일 났다. 형, 큰일 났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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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번호가 날라갔어. 번호가 날라갔어.
어?
제 죄송한데 번호가 모르고 날라가서.
아, 다시, 다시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죄송한데 모르고 껐다고 다시 가, 빨리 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차윤지.
아, 알겠습니다. 형 성공했는데요?
좋아! 야, 한 명만 더 가보자!
어, 뭐예요, 이거? 이거 꿈이에요?
저, 저 앞에, 저 앞에 팀 패딩분, 패딩분.
남성분.
나 남성이야, 또 남, 아, 왜 이렇게 여리여리해, 씨발.
남성분.
막 체형이 운동 안 하나, 저 새끼?
아, 방금 분 진짜 제 이상형.
아, 방금 분이 너 이상형이었어?
네, 따신 분.
좋아, 좋아, 좋아. 근데 방금 진짜 잘했어.
어, 이게 된다고? 어.
근데 방금, 방금 목소리, 너는 일단, 일단 목소리와 너의 피지컬, 그리고 얼굴이 좀 캐리했어. 야, 그래도 여기는 드문드문 보인다잉?
애기들 있고.
어? 애기들이 근데 씨발 뭐 키가 나보다 커 보여.
어, 번호 날라갈 뻔했네, 근데. 와,
어, 날라가면 안 되지, 날라가면 안 되지. 얼마 만에 찾은 여자며, 얼, 얼마 만에 딴 번호인데 그거 날아갔으면 니, 니 모가지도 날아갔어, 내가 봤을 때는 진짜. 민수가 뼈가 되는 조언을 해주는데? 출연자분 스타일 아니셔도 그냥 돌진하셔야 된대. 아줌마 학생 아니면 그냥 가래, 민수가. 어.
그냥 가라고요?
어, 민수 선생님의 가르침이다. 사실 나이가 많아도 가끔 미녀 박보영급 미, 미시분들이 계- 민수야, 너 취향이 아예 그쪽으로 전향이 된 것 같다. 중년, 노후한 중년으로, 중년의 여성분으로 취향이, 어, 아예 노선이 변경이 된 것 같다. 가만 보니까는.
갈까요?
어우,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주저해서는 안 되지.
저, 안녕하세요. 그 두 분 다 너무 이쁘신데, 이쪽 분이 제 스타일이셔서 번호 한 번만 받을 수 없을까요?
아, 죄송해요.
아, 있으신가요?
네,
진짜 있으신 거죠?
네.
아, 알겠습니다. 아, 맛있게 드세요.
와, 잘한다. 야, 근데 잘했다. 어, 저거는 남자친구가 진짜 있는 거야.
근데, 근데 엄청 웃으시던데.
단호하게. 어, 거두절미하고 기분 좋거든. 웬 키 백팔십 훤칠한 창모 닮은 새끼가 나한테 번호를 물어봐? 기분이 좋으니까 웃음꽃이 피는 거야. 야, 민수가 번호 물어본 영상들 봤지? 웃은 여자 있었냐? 아무도 없었어. 민수야, 맞아 아니야? 이건 너가 대답해줘. 웃었으면 비웃은 여자는 있었지, 비웃은 여자. 물론 나 또한 마찬가지고.
생각보다 할만하거든요?
어, 그 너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어? 이 친구 지금 번호, 자기의, 본인의 이상형은 번호를 땄죠? 만약 이 원격 모태솔루션 안 했으면 그 여성분과 어, 어찌 보면은 평생에 만날 마주칠 일도 없었을 수도 있어요.
뭐 할까요?
가봐, 가봐야지, 가봐야지, 임마. 어, 그런 의, 그런, 어, 의심도 하지마. 의구심도 품지마. 갈까 말까 주저도, 조차도 하지마. 음.
저, 저, 안녕하세요. 그 지나가다가 우연히 제 스타일이셔서 그런데 번호 좀 알 수 없을까요?
뭐예요?
네,
아, 그, 어, 저, 저,
네. <laughs> 아, 주실 건가요?
빨리 핸드폰 찔러!
감사합니다.
핸드폰 찔러! 핸드폰 찔러! 준다잖아! 주는 거라고, 저거!
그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그, 신성.
신서현이. 알겠습니다.
좋아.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형 말도 안 되는데요?
와, 좋았어. 야, 제대로 저장했지?
아니, 이렇게 쉽다고?
너 불과 어제까지만 해도 하기 싫어 막 뒤질라 했잖아. 근데 내가 어저께 말했잖아. 너 분명히 백 퍼센트 내가 결과 만들어 주겠다고 장담했잖아.
네.
어 근데 내, 내가 어저께 말한 게 딱 맞지?
아, 옆에서, 네.
오늘 하루 그냥 뒤졌다 생각하고 내가 말한 대로 움직이니까 결국 너가 그 전에 막 근심과 걱정 이런 것들이 싹 그냥 없어지잖아.
너무 좋은데요?
어, 오늘 너는 즐겁게 여자랑 저녁부터 카톡하면서 크리스마스 때 이 여자랑 씨발 어디 모텔에 갈까 이런 행복한 고민을 하게 될 수 있는 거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새끼 십만 원 그 제가 일부러 계약금을 걸었어요. 왜냐면 당일 되면은 런해요. 하기 싫으니까. 근데 막상 하고 나서 번호 따고 하잖아요. 그 전에 가지고 있던 하기 싫은 마음들 막 이런 힘듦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집니다.
저 진짜 그 이거 지원하기 전에 혼자 헌팅하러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냥 운동만 하다가 집에 왔거든요.
음.
진짜 지원해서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두 개는 성공을 했잖아. 그리고 이거는 그냥 뭐 내 예상이지만 장담은 못해. 내 예상이지만 두 명 다 반응은 되게 좋았단 말이야. 그래서 두 명 중에 한 명은 무조건 좀 원만하게 되지 않을까.
이 정도만 돼도 성공한 거겠죠?
그렇지, 성공한 거. 왜냐면은 번호 두 개를 쥐고 있는 거랑 이전처럼 번호 한 개도 쥐고 있지 않은 거랑은 천차만별로 다른 거잖아.
다행이다. 네.
지금 일단은 본인이 다음 타자로 투입하겠다는 그 신청자들이 있어가지고. 뭐야 이거 어디 갔어? 되게 런했는데요?